안녕하세요, 에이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쇼핑한 거 같이 보여드리려고 어떤 제품들을 쇼핑을 해왔냐, 디올이랑 입생로랑 그리고 지방시에서 쇼핑을 해왔습니다. 오늘 이거 같이 언박싱 해보고 싶어서 데리고 왔어요. 디올 제품부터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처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립스틱인데 제가 이거 진짜 한 달 넘게 기다려서 받았거든요. 이 제품 많이 보셨죠? 지나가다가 그러니까 이게 출시됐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냥 이번에는 안 사야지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지나가면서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사야겠다 <laughs> 딱 마음을 먹고 들어갔는데 772번이에요. 772번. 이거 주세요 이랬는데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데? 그건 자기네들도 모르겠대요. 근데 알겠다고 그러면 일단 계산하고 갈 테니까 그 웨이팅 리스트에 올려달라 했어요. 그랬더니 2주 뒤쯤이면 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2주가 넘도록 연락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내게 누락됐나 이런 불안감이 갑자기 증폭돼가지고 거기다 이제 전화를 걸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그 오고 있다. 1주만 더 기다려라 하고서 말 그대로 한 1주 뒤에 너 거 왔다. 가지러 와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걸 픽업을 갔어야 됐는데 막 한동안 막 토익이다 막 컴활이다 바빠가지고 못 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젠가 그젠가 받아왔어요. 그러니까 진짜 한 달 넘게 기다렸다가 받은 거죠. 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무늬랑 똑같은 게 립스틱이 이렇게 박혀있거든요. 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약간 기특한 게 핑크도 있는 것 같고 레드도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베이지도 적절하게 섞여 있어가지고 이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짠! 실제로 바르니까 핑크의 느낌이 가장 강한 것 같고 거기에 레드가 사르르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이 색깔 진짜 예쁜데 뭔가 채도가 아예 죽은 것도 아니고 아예 있어서 막 너무 쨍한 것도 아니라 가을이나 겨울에 내가 좀 분위기를 내고 싶다 하는 날에 바르면 딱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어쨌든 진짜 한 달 넘게 기다려서 받은 이 립스틱 마음에 들었어. 그 다음에 디올에서 뭘 샀냐면 맥시마이저를 샀는데요. 맥시마이저가 입술을 살짝 통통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앤데 겉으로 보기에는 살짝 연한 핑크색이 돌잖아요. 근데 실제로 바르면 아무 색깔이 안 돌고 거의 무색에 가까워서 제가 이거를 샀거든요. 근데 저는 입술이 원래 조금 도톰한 편이기 때문에 입술을 막 이렇게 풀리게 하고 싶다 이런 목적보다는 글로우 립을 사고 싶은데 그거 대용으로 얘를, 그리고 발라봤는데 입술이 되게 화해져요. 내가 바른 립스틱의 색깔을 해치지 않고 그 위에 자연스럽게 글로우한 느낌만 얹어줄 수 있는, 안 좋은 점이 이렇게 다 묻어. 짠! 요즘에 또 글로우한 립이 유행이잖아요. 이런 거를 하나 사봤습니다. 제가 글로우한 립이 거의 없는데 그래도 이거 하나 있으면 제가 <laughs> 바르고 있는 매트 립스틱에 이걸 얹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산 목적이 강해요. 그리고 이게 입술 자체가 부풀려진다기보다는 입술 주름이 살짝 펴지는 느낌, 당겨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지금 바른 지 한 30초에서 1분 정도 됐는데 그러면 이제 입술이 좀 화하게 올라와요. 화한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은 호불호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디올에서는 요거 두 개의 제품을 지금 구매해서 데려왔고 진짜 귀여운 거 보여드릴까요? 거기 직원분이 저한테 미니어처를 주시겠대요. 그래서 미니어처 뭐 주나보다 샘플 같은 거겠지 하고 아 네 그냥 그랬어요. 근데 집에 와서 까보니까 진짜 너무 예쁜 게 들어있는 거예요. 짠! 완전 귀엽지 않아요? 아 진짜 첫눈에 보고 완전 반했어. 안에 향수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그냥 열어서 아까우니까 손목에 <laughs> 이렇게 대고 <laughs> 이렇게 하면은 여기 이렇게 묻어나오거든요. 장식용으로 놔두면 딱일 것 같아요. 이것도 립스틱 미니어처인데 짠! 원래 실물 크기가 이 정도라면 얘는 이 정도? 보고 한눈에 마음을 빼앗긴 그런 애다. 얘는 그냥 시뻘건 색인데요? 이거 요런 느낌의 색이네요. 귀여워. 이거 산 거보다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건 무슨 일? 자, 그 다음에는 입생로랑에서 구매한 거 같이 보여드릴게요. 입생로랑에서 핑크색 패키징으로 된 쿠션 새로 나온 거 보셨죠? 그게 요건데 지금 오늘 피부 화장을 지금 이걸로 같이 한 거거든요. 근데 제가 샤넬, 디올 다 써보고 그리고 얘를 지금 써보고 있는 건데 얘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피부 표현도 너무 예쁘게 되고 그리고 커버력도 완전 나쁘지 않고 글로우한 느낌이 있어서 묻어남이 있기는 한데 파우더로 잘 고정을 해주면 글로우한 느낌을 살리고 밑에만 매트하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진짜 깜짝 놀랐던 게 퍼프 한 번을 그냥 가볍게 쿡 찍어 누르고 발랐는데 여기 전체 부분이 다 펴발라지는 거예요. 얘가 비싸긴 하거든요. 94,000원인데 한 번 찍어 다 펴바를 수 있을 정도면 가성비가 엄청난 제품이 아닌가. 그 다음에 요거 데려왔는데요. 얘는 립스틱인데 얘도 살짝 레드인데 톤 다운된 레드여가지고 분위기 입고 싶은 날에 바르면 진짜 좋을 것 같더라고요. 두 번, 세 번 정도 발랐을 때 완전 톤 다운된 레드라서 엄청 분위기. 이거 봐봐. 아까보다 주름이 펴진다니까요, 여러분. 이 맥시마이저 바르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오동통해지는 느낌. 입술에 올라가도 이 느낌이 그대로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느낌이랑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방시. 이거 립스틱인데 제가 지방시 립스틱은 처음 써봤거든요. 근데 색깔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패키징이 너무 예쁜 거예요. 여기 부분이 벨벳인데 이게 느낌이 이상한 것 같다가도 중독성 있게 좋은 <laughs> 그런 느낌? 열리는 거는 여기 네모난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을 잡고 쏙 하면은 이렇게. 요거는 이제 핑크 립스틱인데 쿨한 핑크 립스틱이거든요. 근데 똥꼬발랄하게 쿨한 게 아니라 굉장히 무게감 있게 차가운 핑크라서 짠!
예쁘죠? 그래서 립스틱 브랜드 지방시도 하나쯤 괜찮지 않나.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거는 이거 입생로랑 핑크 쿠션이랑 디올 맥시마이저. 입술에 주름이 착 펴져가지고 오동통해지는 느낌이 너무 예쁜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제가 쇼핑해온 것들 같이 언박싱을 해봤는데 아주 알찬 쇼핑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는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화장품들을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영상은 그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오늘 그러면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